여러분, 비트코인이 10억을 갈 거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소름 돋는 미래를 확신합니다. 바로 리플 XRP가 전 세계 금융의 혈관이 될 거라는 사실인데요. 여전히 누군가는 리플은 사기다, 겨우 1달러 갈 거다라고 말하지만 중요한 건 단순한 가격이 아닙니다. 이 기술이 담고 있는 화폐의 철학을 이해하지 못하면 가격이 조금만 흔들려도 여러분은 불안해서 잠 못 이루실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XRP가 왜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금융혁명인지 그 이유를 확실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먼저 시계 30년 전으로 돌려볼까요? 당시 사이버펑크라 불리던 천재들은 궁금했습니다. 왜 내 돈을 해외로 보내는데 3일이나 걸리고 비싼 수수료를 은행에 줘야 하지? 그들은 이것을 중앙화된 권력의 횡포라고 봤는데요. 그래서 탄생한 첫 번째 성공작이 비트코인이었고, 이 기술을 실제 금융망에 완벽하게 이식한 게 바로 XRP입니다. 비트코인이 통제받지 않는 자산이라면은 XRP는 낡고 느린 금융 시스템을 내부에서부터 뜯어고칠 천재 전략가인 셈입니다. XRP가 가져온 가장 큰 혁명은 바로 장부의 투명성입니다. 우리가 집을 소유한다고 믿는 건 등기부 등본 덕분이죠. 하지만 역사적으로 권력자들은 언제든 장부를 조작할 수 있었는데요. 반면 XRP의 장부는 전 세계 수많은 검증인이 똑같이 나누어 가집니다. 누군가 한 줄이라도 조작하려 하면 시스템이 즉각 거부하죠. 인간의 양심이 아닌 절대 고칠 수 없는 수학적 알고리즘에 맡기는 겁니다. 해킹하려면 전 세계 주요 기관의 80%를 동시에 장악해야 하는데 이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즉 XRP는 증명할 수 있는 깨끗한 돈만 살아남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가치도 엄청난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 바로 소각이 등장합니다. 달러는 찍어낼수록 가치가 떨어지지만 XRP는 정반대라는 건데요. 전 세계에서 송금하고 거래할 때마다 아주 미세한 양의 XRP가 수수료로 지불되는데 이 돈은 리플 회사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우주로 날려버립니다. 영원히 사라지는 거죠. 사람들이 많이 쓰면 쓸수록 전체 수량은 줄어들고 가치는 올라가는 구조, 완벽한 디플레이션 화폐입니다. XRP는 또한 디지털 다이아몬드 역할을 합니다. 해외 송금할 때 원화를 달러로, 달러를 현지 화폐로 바꾸는 복잡한 과정을 XRP는 단 3초 만에 끝냅니다. 전 세계 수천조 원의 돈이 이 리플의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하면 통행료로 소각되는 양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게다가 지난 긴 소송 끝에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법적 공인을 받은 유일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망설일 이유가 완전히 사라진 거죠. 마지막으로 리플이 준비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는 전 세계 은행들이 사용할 디지털 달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플이 구축한 800개 이상의 은행 파트너십을 통해 이 디지털 달러가 유통될 것이고 그 결제 과정 뒤단에서는 XRP가 계속해서 소각될 겁니다. 2026년 리플이 그리는 큰 그림을 믿으신다면 지금의 작은 등락에 흔들리지 말라는 건데요. 그래서 데이터와 차트가 말해주는 리플의 방향성, 의심할 여지 없이 우상향입니다. 펀더멘탈이 훌륭하죠.
하지만 똑똑한 투자자라면 여기서 실사용 효율성을 따져봐야 합니다. 여러분, 리플은 그 어떤 다른 알트코인보다 실사용 효율이 뛰어납니다. 그렇게 수많은 기관들과 기업들이 눈독을 들이는 것이죠. 하지만 리플의 시총이 이미 너무 무거워진 탓에 현실적으로 진짜 가격을 크게 움직여줄 자금이 들어오려면 물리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 10년, 20년 너무 긴 기다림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리플은 든든한 보험으로 두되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타야만 단기간에 우리가 만족할 만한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과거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꿨듯 지금 전 세계의 거대한 자금은 단순한 코인을 넘어 새로운 금융의 특이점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리플로 자산을 지키되 인생을 바꿀 폭발적인 수익은 바로 이 새로운 파도 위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줄 그 새로운 파도는 바로 코인의 실사용 영역입니다. 증거를 보면은 리플의 영원한 형제이자 라이벌 스텔라 루멘 XLM을 아십니까? 세계적인 송금 공룡 머니그램이 리플과 헤어진 뒤 누구 손을 잡았을까요? 바로 스텔라 루멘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수만 개의 지점에서 스텔라 네트워크를 통해 달러가 현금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게 바로 실체라는 겁니다. 이 실체가 가격으로 이어질 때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나요? 작년 7월 리플 소송 승소 기사가 떴을 때를 생각해보면 주인공인 리플이 70% 오를 때 오히려 형제 코인인 스텔라 루멘은 하루 만에 100%가 넘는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왜일까요? 기술력 실사용안은 똑같은데 몸집은 훨씬 가볍기 때문이죠. 이것이 우리가 무거운 대장주만 쳐다보고 있을 게 아니라 그 낙수 효과를 제대로 받아먹을 알짜배기 코인을 찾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2024년, 2025년 리플과 스텔라 루멘처럼 이 실사용의 고속도로를 타고 가장 크게 질주할 다음 타자는 누구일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핵심 정보는 대형기관들이 리플처럼 실사용 영역 안에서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있는 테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직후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금융의 다음 단계는 바로 자산의 토큰화다 라고 단언했는데요. 그냥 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블랙록은 비들이라는 토큰화 펀드를 출시해 이미 수천억 원의 자금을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세계 1위의 운용사가 움직이니 대한민국의 삼성과 미래에셋도 토큰화 시장에 뛰어들었죠. 제가 지금 설명드릴 이 토큰화 시장, 일명 다른 말로 RWA 시장에는 앞으로 1경 6천조 원의 돈이 쏟아질 전망인데요. 우리가 지금 선점하지 않으면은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가장 먼저 RWA란 무엇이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Real World Asset, 즉 현실 세계에 돈 되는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올린 것이죠. 예를 들어 100억짜리 강남 빌딩을 혼자 살 순 없지만 이걸 디지털 토큰 한 개로 쪼개면 어떨까요? 단돈 100원으로도 강남 빌딩의 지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뿐만 아니라 미국 국채, 금, 미술품까지 눈에 보이는 모든 자산이 코인으로 바뀌어 거래되는 세상, 그게 바로 RWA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래서 RWA 테마를 선점하면 나한텐 왜 이득이 생기냐는 것인데, 그것은 안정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때문입니다. 첫째, 미국 국채나 부동산 기반의 코인을 사면 보유만 해도 현실 자산에서 나오는 이자나 월세를 코인으로 받고요. 둘째, 이 시장이 커지면 관련 코인 가격 자체가 폭등합니다. 즉, 꼬박꼬박 들어오는 배당과 코인 가격 상승을 동시에 누리는 금융 역사상 가장 완벽한 투자 구조가 완성되는 거죠. 지금이 기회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진짜 수십 수천조 원을 굴리는 메이저들이 시장에 진입했기 때문인데요. 잡코인들이 판치던 시장에 블랙록의 토큰화 펀드 비드를 시작으로 프랭클린 템플턴, 위즈덤트리 같은 전통 금융의 거인들이 자기 이름을 걸고 RWA 상품을 내놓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미국의 부채 해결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였던 미장기국채 판매 부진을 RWA가 해결하기 시작하면서 현재까지 미국 국채 토큰화 시장 규모가 1년 만에 7배에 폭등하며 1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기관들이 냄새를 맡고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인 것이죠. 실제로 블랙록은 RWA를 통한 미국채 독점이 핵심 목표라고 밝혀진 바 있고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의심할 때 기관은 이미 쓸어 담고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RWA 시장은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 또한 매력적입니다. 세계적인 컨설팅 그룹 BCG는 2030년 RWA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경 원에 달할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몇 배나 더 거대한 시장이 열리는 거죠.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꿨듯 모든 자산의 토큰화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는 말임과 동시에 지금 이 RWA 초기 시장에 진입하는 건 마치 과거 90년대 강남 땅을 사는 것과 똑같은 기회라는 것이죠. 바로 여기서 오늘의 핵심 정보가 나옵니다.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앞서 보셨듯 리플이 길을 닦으면 그 위를 질주하는 건 더 가볍고 실사용이 빠른 스텔라 루멘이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RWA 시장에서 제2의 스텔라 루멘이 될 종목을 잡아야 합니다. 일경 6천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들어올 때 덩치 큰 비트코인이나 이미 무거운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2배, 3배 가기도 벅차죠. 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종목은 그냥 알트코인 하나 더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미래 금융의 표준 규격을 헐값에 사는 것인데요.
이 히든 종목이 가진 미친 특징 딱 세 가지 팩트로만 꽂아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체 불가능한 독점 기술입니다. 지금 JP모건, 골드만삭스 같은 월가 은행들이 가장 골치 아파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서로 다른 전산 언어입니다. 하지만 이 코인은 전 세계 모든 금융 데이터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금융표준 프로토콜 특허를 보유했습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 돈이 오고 가려면 무조건 이 코인이 깔아놓은 고속도로를 통과해야만 한다는 뜻인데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강제 사항입니다. 둘째, 투자자가 가장 환장할 포인트, 바로 자동 소각 오토 버닝입니다. 이 종목엔 최첨단 AI 알고리즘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관들이 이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재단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AI가 실시간으로 시장에서 코인을 사들여 태워버립니다. 사람들이 자고 있는 그 순간에도 코인 개수는 줄어든다는 거죠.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씨가 마른다? 가격은 천장을 뚫고 우주로 갈 수밖에 없는 수학적 공식이 완성된 겁니다. 마지막 셋째, 말도 안 되는 저평가입니다. 이 특급 종목이 가진 AI 기술력과 RWA 확장성은 이미 시총 수십조 원짜리 솔라나 아발란체급입니다. 그런데 현재 가격 고작 동전 몇 개 수준, 시총은 그들의 100분의 1도 안 됩니다. 이미 실리콘밸리의 AI 대장주와 협업 찌라시가 돌고 있고 월가 기관들의 지갑 주소에서 매집 흔적이 포착됐는데 지금 이 가격은 세력들이 개미들의 눈을 가리고 억지로 눌러놓은 마지막 세일 기간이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월가는 이 종목을 조용히 매집하며 RWA 생태계의 통행료를 독점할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일경원의 자산이 이동할 때마다 이 연결고리 코인이 수수료로 쓰이고 소각이 되면 가치는 오르고 희소성은 폭발합니다. 이 종목은 단순한 화폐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언어를 쓰는 전통 금융 시스템과 암호화폐 생태계를 하나로 묶어주는 유일한 오라클 연결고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가의 큰 손들은 깨달은 거죠. 이 종목이 없으면 우리의 일경원은 그저 꼼짝 않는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하다. 즉, 이 종목이 RWA 생태계의 심장이자 혈관이며 유일한 관문이 된 것인데요. 게다가 차트의 움직임 또한 21년 엄청난 대폭등을 기록했던 샌드박스의 폭등 직전 상황과 소름 돋게 똑같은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즉, 기관들이 이미 바닥에서 물량 매집을 끝냈고 이제 개미들이 눈치채기 전에 쏘아 올릴 것이라는 말이죠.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 영상에서 종목명과 매수 타점 시원하게 다 공개하려고 했습니다. 자료까지 다 만들었으니까요. 그런데 마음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진짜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특급 수혜 종목 시가총액이 아직 너무나도 가볍습니다. 유튜브라는 수만, 아니 수백만 명이 보는 개방된 공간에서 덜컥 공개했다가 갑작스러운 수급이 쏠리면 어떻게 될까요?
눈치 빠른 세력들은 즉시 물량을 던져 가격을 폭락시키거나 개미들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출발을 몇 달이고 미뤄버릴 겁니다. 결국 뒤늦게 탄 우리 구독자님들만 피해를 보는 설거지 상황, 저는 죽어도 못 보기 때문에 그래서 결단했습니다. 아무나 볼 수 없도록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조용히 전달해드리기로요. 제가 밤새 월가 보고서를 뒤져가며 찾아낸 매수 구간과 1차, 2차 목표가가 담긴 이 시크릿 리포트 공개해드릴 건데요. 전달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제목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파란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시간을 갈아 넣어 알아내고 분석했던 확실한 이 특급 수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요. 저는 유료 리딩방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 제 이름을 사칭해서 돈을 달라고 하면 100% 사기이니 바로 차단하고 신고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이 정보는 오직 우리 채널의 성장을 위해, 그리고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것이니 앞서 말한 10초도 안 되는 공유받는 방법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을 올리며 여러분을 챙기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실 겁니다. 거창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저 또한 여러분과 똑같은 길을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참 외로운 싸움입니다. 떨어지면 불안해서 잠 못 이루고 오르면 더 사지 못해 후회하는 날들의 연속이죠. 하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님들만큼은 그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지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저의 이 작은 외침이 팍팍한 현실 속에서 잊고 지냈던 여러분의 꿈을 다시 뛰게 하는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평범했던 오늘이 내일은 기적 같은 설렘으로 바뀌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랬듯 가장 빠르고 정확한 팩트만 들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